지난 4년 동안 하루에 10시간 이상 주민들하고 접촉을 하면서 제가 사고하는 방식, 생활하는 방식 모든 걸 바꿨습니다. 홍준표 후보에 대한 피로감이 굉장히 강합니다. 본인이 서민 대표라고 하는데 우리 전농 일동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역의 가게들이 문을 연 곳이 20, 30%밖에 안 됩니다. 서민들이 다 쫓겨났습니다. 우선 뭐 공약 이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생각해요. 섬김의 정치. 지난번 대통령 선거 패배 이후에 저는 가장 어려운 곳에서 제 몸을 던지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사지에 왔습니다. 이곳은 88년 소선거구제 부활 이후 한 번도 민주당 쪽에서 승리를 못한 서울에서 유일한 곳입니다. 승리하고 싶습니다. 승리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긴 것은 제 개인의 승리이고 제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민주개혁 세력이 나한테 부과한 의무이고 동대문 주민들이 나한테 부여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반드시 승리합니다.